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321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체크할 첫 번째 한자는 견디다 라는 의미의 내자가 되겠습니다. 견디다 라는 의미의 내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총 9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견디다 라는 의미의 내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인내심 하면 어떤 어려운 일을 잘 견디고 버티는 마음 또는 힘을 얘기하고요. 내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좋지 않은 환경을 잘 버티는 힘 또는 그 성질을 얘기합니다. 감내하다 라고 하는 것은 어려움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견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내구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물건이 얼마나 오랫동안 쓸 수 있느냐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래 쓸 수 있는 성질이라는 뜻이죠. 내핍이라고 하는 것은 물자가 부족한 것을 잘 견디는 힘을 얘기하고요. 내구연수라고 하는 것은 기업회계 준칙에서 비품이나 집기 또는 건물, 구축물, 특히 이제 동산 중에서도 그 재산성 동산에 해당되는 것들을 포함해서 감가상각을 몇 년에 걸쳐서 할 것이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허용된 연수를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책상이다 그러면은 내구연수를 5년으로 잡았을 경우 비용 상각을 5년에 걸쳐서 하게 되는 거죠. 내화성이라고 하는 것은 불에 잘 견디는 힘을 얘기하고요. 현대주택은 내화성을 반드시 지켜야 되죠. 내열 소재라고 하는 것은 열에 견딜 수 있는 물체, 물질 또는 소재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성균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이제 페니실린 등 항생제에 견딜 수 있는 힘을 가진 균, 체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버티다, 견디다 라는 의미의 내자의 상대 개념으로는 어떤 일을 당하다 라는 뜻의 폐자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한자로는 둥글다 라는 의미의 단자가 되겠습니다. 둥글다 라는 의미의 단자는 글자 그대로 둥글다, 이거 순서는 다시 하겠습니다. 둥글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둥글다는 의미보다는 뭉치다 라는 의미에 더 많이 쓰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해서 총 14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둥글다 라고 하는 건 서클을 얘기하는 건데 실제로는 이 둥글다라는 의미보다는 모임이라는 의미에 더 많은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단이라고 하면 여러 사람이 모인 것 또는 모인 여러 사람을 뜻합니다. 단체라고 하는 것은 집단은 그냥 많은 사람이 모인 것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런 집단을 일종의 유기적인 기관, 조직으로 형성을 했을 때 단체가 되는 거죠. 단지라고 하는 것은 특정 지역을 특정한 목적에 맞추어서 모아놓은 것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살고 자고 하는 주택을 위주로 해서 지역이 할당될 경우 주택단지 또는 공장을 건립하는 목적으로 단지를 조성했을 경우 공업단지, 이런 식으로 얘기하게 되는 거죠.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는 것은 한 국가 내에서 지역을 분할해서 그 지역에 일정한 자치권을 부여한 일종의 지방정부를 얘기합니다. 재단법인이라고 하는 것은 장학사업과 같이 돈이 있어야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들을 추진할 수 있는 체제로 인정한 하나의 일종의 기업 또는 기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속하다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일이 그 사업 목적에 맞게 잘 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대 한국어에서는 오히려 그런 원래의 뜻보다는, 원래의 뜻은 버려진 건 아닙니다. 그대로 쓰고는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보다는 잘못한 거에 대해서 적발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곧 교통 위반을 단속하다 라고 할 때 스티커를 발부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단합대의라고 하는 것은 의기투합해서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자라는 의미로 뭉친 모임을 얘기합니다. 통상 한국에서 단합대의 하면 뭐 식사 모임을 이제 겸해서 이제 하게 되죠. 단결하다라고 하는 것은 힘을 모아서 뭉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사단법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재단법인의 이제 상대 개념으로 어떤 특정한 목적의 일을 위해서 조직된 기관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단법인과 사단법인은 상대적으로 공익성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 우리가 얘기하는 이 기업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을 얘기하는 거죠. 재단법인이나 사단법인이 되는데 한계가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둥글다라는 의미의 이 단자는 둥글다라고 하는 것이 모관하지 않다라는 뜻이니까 결국은 모관한 것이 반대 개념이 되겠죠. 해서 모에 해당하는 방자를 단어의 반대 개념으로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살펴볼 한자는 란자가 되겠는데요. 난간이라는 의미의 란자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단어 첫 글자로 올 때는 란이 아니고 난이라고 읽히게 되겠죠. 해서 난간이라는 의미의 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에서 총 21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란 하면 난간이라는 의미와 함께 특정 목적으로 구분된 지역이라는 의미로 란을 쓰고 있다. 지역이라기보다는 공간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난 하면 뭐뭐뭐뭐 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앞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붙일 수 있죠. 할 때 이 난은 특정한 목적으로 할당된 그 구역 또는 공간을 얘기하는 거죠. 해서 예를 들어서 사회난 그러면은 신문에서 사회와 관련된 기사를 실는 곳을 얘기하는 거고, 정치난 그러면은 정치 기사를 실는 구역을 얘기하는 거죠. 난간이라고 하는 것은 발코니나 베란다 또는 다리, 계단 이런 데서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사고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설한 시설물을 얘기합니다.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발코니와 베란다를 우리나라에서는 대단히 혼동스럽게 쓰고 있는데요. 아파트 각 그 호수 내에서 그 창문 쪽으로 나 있는 공간은 발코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발코니를 베란다라는 말로 많이 씁니다. 그런데 베란다는 그쪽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복도에서 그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기 위해서 그 공동 그 영역이 생기게 되죠. 이런 데가 이제 통상 베란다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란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공백인 상태의 공간, 구역을 얘기하는 거고요. 난위라고 하는 것은 조판이 된, 예를 들어서 신문이다 그러면 이렇게, 또는 책이다 그러면은 이 내용물이 쓰여질 수 있는 이렇게 네모칸이 쳐졌든 안 쳐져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 내용물을 기입하게 돼 있는 요 패널 부분을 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요 패널을 벗어난 이 지역을 난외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역에 어떤 주석을 달아놓은 걸 난외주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 난 하단에다가 주석을 달아놓은 걸 난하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통상 논문은 난하주를 씁니다. 성경책 같은 경우는 난측주를 많이 씁니다. 이제 그걸 한번 보시면 되겠고, 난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가설물처럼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의 이제 상대 개념으로는 기둥이라는 의미의 주 또는 벽이라는 의미의 벽자를 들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해서 9개씩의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단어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한자가 한국 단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